안녕하세요. 합정역에서 시니어 승강기 안전단 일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송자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안전관리단 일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정상봉입니다.
저희가 하는 업무는 합정역 전철역 안에 승강기와 에스컬레이터의 안전 유무에 대해서 점검하는 일입니다. 엘리베이터 작동이 잘 되는지, 주의사항 부착물이 잘 붙어 있는지, 바닥과 바깥이 수평이 잘 맞는지, 그리고 에스컬레이터에는 핸드레일이 잘 움직이고 있는지, 바닥에 이상이 없는지, 안전 표시판 스티커가 잘 붙어 있는지, 이상 여부가 발생이 될 때는 저희가 역무실에 보고를 해서 고장 조치를 하게 돼 있습니다. 스위치 이상 없고, 부착물 좀 다 네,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저, 저, 저 라이트도 잘 보이고.
네, 점검 중입니다. 이상 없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없고. 은퇴를 하고, 아, 집에 있기도 무료하고 움직일 수 있을 때 일을 해야 되겠다 해서 일자리를 찾던 중 마포구청을 갔었는데 시니어 클럽을 소개시켜줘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게 됐습니다.
건강관리 뭐 유지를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만은 어, 다니면서 이제 일자리를 찾게 됐고, 저 취향에 맞는 일자리를 이렇게 어, 오늘날 찾게 돼서 나름대로 재밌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안전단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경험이 없더라도 생각과 의지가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느냐고 생각하고 현재 하는 일에 만족합니다.
실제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더라고. 우리가 일을 해보니까. 왜냐면 워낙 이 청사가 넓다 보니까 우리가 일일이 바로바로 이렇게 피드백을 안 해주면은 역무원들이 모르고 그냥 흘러가는 경우도 꽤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나름대로 자부심을 느끼고 있죠.
좀 전문적이셔서 조금 놀랬고 또 저희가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부분들을 섬세하게 체크해 주셔가지고 그 부분에도 되게 굉장히 감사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조금 더 이런 흐름이 많이 만들어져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어르신분들이 하니까 좀 마음이 신경 쓰이거나 그런 적도 있지만 그래도 되게 완전 전문적으로 하시는 것 같았어요.
한국승강기안전공단에서 안전교육을 진행을 해주셨고, 교육을 수료하신 어르신들이 각 역사에 투입이 되었습니다. 최근 승강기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해서 역무원 분들이 할 수 없는 부분까지도 시니어 승강기 안전단 분들이 하고 계셔서 역무원 분들도 크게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 먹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활력이 되고 힘이 됩니다. 그리고 어, 합정역뿐이 아니고 어, 모든 역사에도 저희와 같은 어, 시니어 승강기 안전단 일원들이 많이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